길거리 버스킹을 할 때 옷을 벗고 버스킹을 한다면 뭔가 다른 점이 있을까? 연습부터 한번 해보자면, 노래 실력이 정말 좋지 않습니다. 이대로 노래를 했다면 대참사가 날 뻔했습니다. 아무래도 노래 연습을 좀 미리 많이 해간 다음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최대한 빠르게 노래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집에 있는 모든 창문을 다 막아버렸습니다. 문까지 막아서 오로지 노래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폐관 수련을 시작한다. 오! 뭐야, 갑자기 계속 연습하다 보니까 느낌이 달라졌습니다. 잘하는 것 같은데 이제? 오! 음치를 벗어나기 시작했다. 시작한 지 8시간 만에 이렇게 바뀌다니 엄청난 재능충입니다. 오! 드디어 공연 만레벨 달성했습니다. 10레벨 달성. 12시간을 쉬지 않고 밥도 안 먹고 똥도 안 싸고 잠도 안 자고 밤을 새서 노래한 엄청난 노력입니다.
Swimming, Vala.
가자, 버스킹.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줘. 오, 야, 잘 불러. 하지만 주변에 사람이 없습니다.
Let get dressed into waiting Grabby just a page, so I'll be quick, lighty burn.
아, 좀 기다려보자. 오! 첫 번째 사람인가? 오,
Where desire, let's go be to the dollies in the glee.
기차 타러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젠장.
In the happy story, nighty bling.
오, 한 명은 보내?
Last city way the river music day.
오, 고맙다. 내 첫 번째 손님. 뭔가 좀 기분이 나빠 보이긴 하는데
Noli.
어쩔 수 없습니다. 비장의 수를 쓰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옷을 벗자고. 재즈 버스킹이다. 비장의 수야.
Menstrual Vista, Savin Calamelli.
오, 갑자기 사람이 왔습니다.
Kylo Binte, Pilabi Drolin Kaite, Norina Sailor Molly, Lights trolley, Beto Belly Sai, Lissimo Tua, Bella Golin Kalisi, Sina Beni Lunite Soliva, Livelli Solata, Shkonin Duliche, Skuna Duva Palinara, Kalisanu Se, Sorin Tekunachi, Tikamelo Navaika, Sina Molly, Yeti salika.
아, 오, 보는 건가? 뭔가 근심 걱정 있어 보이긴 하는데. 할머니를 위한 1인 버스킹. 오, 사람이 점점 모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뭔가 불만이 있어 보입니다. 뭔가 소음으로 느끼고 있는 건가?
Beto Lisi motua Bella golin kalisi
Jupite! Duman thokuro.
아, 길거리에서 허가도 없이 막 노래 불러가지고 조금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습니다.
Liveli solata Shkonin duliche Skuna duva palinara Kali.
노래는 좋은데, 아, 참 예술을 모르는 사람들이구만.